노래방 누수가 있다 해서 왔습니다. 촬영 좀 하겠습니다. 지하실에 있는 배계량기에서 일단 공압을 한번 먼저 걸어 보겠습니다. 자, 공기압 여기 용인 현장은 여기 계량기에서 옹벽으로 어, 수도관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 벽 쪽에서 배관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어, 계량기랑 여기 배관을 사이에서 터진 것 같아서 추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래방 일 층 바닥으로 이렇게 물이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좀 오래. 네, 가스 넣고 지금 가스 탐지하고 있는데 바로 max 찍습니다. 여기로 예상됩니다. 계량기 바로 밑에서 가스가 많이 맥시멈 찍었기 때문에 지금 바로 계량기 앞에 굴착 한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실내용 파괴 해머는 어, 이 몸이도 짧고 해서 힘도 약하고 어, 엠 육십 파괴 해머 대여해 갖고 왔습니다. 다행히 그 밑은 공용 비트고 비트고 저기 어, 철근이 가석이 돼서 일단 굴착을 다 한 다음에 철근 커팅하겠습니다. 네. 철근이 있어서 지금 철근 커팅 중입니다. 네, 지금 여기 이 부위가 굴착하기 힘들어서 음, 여기 계량기에서 이쪽 구멍을 뚫은 다음에 여기 배관에 바로 연결을 시켜 줄 겁니다. 기존에 있던 배관 죽이고요. 뒤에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 어, 여기 계량기에서 기존에 있던 배관을 죽이고 공간으로 바로 연결할 겁니다. 지금 자, 이제 기존에 있던 배관을 분리하고 저쪽 뒤에 있는 동간에다가 바로 연결시킬 겁니다. 계량기 밑은 이제 배관 지나가게끔 어, 구멍을 낸 상태고요. 계량기에서 그 기존에 있던 파이프 빼보니 여기 이 부위가 파손이 되어 있었습니다. 계량기도 공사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계량기 밑에서 물이 떨어지고 있고 수도 밸브도 많이 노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저기 현재 동파이프랑 에이콘이랑 지금 연결을 했습니다. 어, 보온재를 지금 덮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배관 수리를 하고 기존에 다시 미장하고 있습니다. 안전사고를 위해 사람 진입을 못하게 테이핑 작업하고 청소도 해드리고 작업 마무리했습니다.